도마뱀이요? 도마뱀을 보여드릴까요, 차라리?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. 좀 착한 애로. 데리고 왔는데 안 무서워하실 자신 있으세요? 처음 보는 사람들 막 징그럽다 그래가지고. 얘는 똥이에요, 이름이. 얌전한 친구. 귀엽죠? 손이 떨린다. 얘는 착한 애예요, 제일. 이렇게 아구몬처럼 생겼어요. 완전 얌전하죠? 색깔이 똥색이라서 똥이에요. 얘 지금 자는 거 깨웠는데도 되게 순하죠. 저희 집 제일 순해요. 사실 이렇게 손바닥에 자주 올리지는 않아요. 얘네가 스트레스 받아갖고. 가까이서. 예. 가까이서 보니까 좀 무섭죠. 혓바닥 낼름낼름해요. 이렇게 손가락도 핥고. 핥아볼래? <laughs> 이러다 물진 않겠지? 저도 아직 많이 물려보긴 했는데 이 친구는 한 번도 안 물었어요. 얘네가 무서워하면 막 벽이랑 천장에 되게 잘 붙어서 후다닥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어우! 그래서 어우! 이렇게 하거든요. 막 무섭지는 않은데. 저 얼른 다시 얘 똥이 넣어놓고 올게요. 잠이 이제 깬 건가? 얘는 진짜 착해요. 저희 집 어우! 얘 넣어놓고 올게요.